고요했던 노량 바다에 드디어 새벽이 찾아왔어. 동이 트자마자 일본 함대가 모습을 드러냈고 이순신 장군님은 힘찬 함성을 지르며 공격을 명령했단다. 포성은 천지를 뒤흔들고 병사들의 함성은 바다를 갈랐어. 조선의 배들은 거친 파도를 헤치며 용감하게 적진으로 돌격했지. 마지막 결전의 서막이 이렇게 웅장하게 올랐어.
전투는 시작부터 매우 치열했어. 화살은 비오듯 쏟아지고 대포 소리는 끊이지 않았지. 불을 뿜는 화포와 맹렬한 돌격으로 일본군 배들은 혼란에 빠지기 시작했어. 조선의 병사들은 장군님의 지휘 아래 두려움 없이 싸웠어. 용맹한 병사들과 굳건한 거북선, 그리고 판옥선들은 마치 살아있는 용처럼 바다 위를 누비며 적들을 압박했단다. 바다는 삽시간에 거대한 전쟁터로 변했어.
수많은 배들이 뒤엉켜 싸우는 혼란 속에서도 이순신 장군님은 조금의 흔들림도 없었어. 그는 침착하게 전황을 살피고 정확한 명령을 내렸지. 장군님의 지혜로운 지휘 덕분에 조선의 함대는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며 적들을 포위하고 공격했어. 지친 병사들은 장군님의 굳건한 모습을 보고 다시 용기를 얻었단다. 그의 존재 자체가 병사들에게는 가장 큰 희망이자 방패였어.
장군님의 뛰어난 전략과 병사들의 용맹 덕분에 전세는 점점 조선군에게 유리해졌어. 일본군은 사기가 꺾이고 여기저기서 도망치기 시작했지. 바다를 가득 메웠던 일본 배들이 하나둘씩 줄어들고 승리의 함성이 조선군의 배 위에서 터져나왔어. 드디어 길고 길었던 전쟁이 끝나가고 있다는 희망이 모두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었단다. 이대로라면 정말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았어.
이순신 장군님은 마지막까지 도망치는 적들을 추격하며 완전한 승리를 위해 애썼어. 그런데 바로 그때 안타깝게도 장군님은 적의 총탄에 맞고 말았단다. 그는 고통 속에서도 마지막 힘을 다해 말했어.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그의 마지막 외침은 병사들에게 승리를 향한 불꽃이 되었지. 장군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나라와 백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진정한 영웅이었어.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